세리입니다. 긴급 라이브입니다. 맨틀코인 여러분 큰일 났습니다. 맨틀코인 곧 lockup 물량이 풀린다는 대규모 찌라시가 돌면서 하락할 가능성이 매우 큰 상황입니다. 오늘 세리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셔야 합니다. 지금 폭등이 나온 건 개미를 태우기 위해 끌어올린 거고요. lockup 해제 직전 폭락이 나올 건데요. 정말 다행인 건요. 지금 세력들 매집을 크게 해놨습니다. 세력들은요. lockup 해제 직전에 크게 폭등 주면서 빠져나갈 거기 때문에 맨틀코인 홀더분들 폭등 나왔을 때 세력과 함께 수익 챙기면서 빠져나가야 합니다. 세리가 긴급하게 맨틀코인 세력으로부터 lockup 해제 일정과 세력이 탈출하는 일정 모두를 확보했습니다. 그리고요. 세력이 상승시킬 가장 비싼 매도 구간까지 확보한 자세한 정보를 공유드리겠습니다. 정말 중요하고요. 맨틀코인 홀더분들 오늘 세리 정보를 놓치시면 중요한 기회를 놓치실 수 있습니다. 맨틀코인은요. 상장하자마자 크게 폭락이 나왔었는데요. 이 하락의 주도적인 이유는 lockup 해제가 계획되지 않았던 lockup 물량들이 시장에 나오면서 큰 매도세로 이어질 수밖에 없었고 큰 하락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맨틀코인 홀더분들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세력들 다 빠져나가지 못했습니다. 아직 세력도 다 빠져나가지 못했기 때문에 다음 lockup 해제 일정 전에 세력들은 폭등을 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지금 정말 조심해야 하는 건요. 다음 lockup 해제 일정에 폭락이 나오기 전에 세력과 함께 수익을 챙겨서 먼저 빠져나가야 한다는 겁니다. 정말 중요하고요. 정신 똑바로 차리셔야 합니다. 지금은요. 절대로 스스로 진입하시면 안 됩니다. 맨틀코인 홀더분들, 세리가 알려드리는 lockup 해제 일정 직전에 수익을 챙기지 못하시면 얼마 전 있었던 상장 폭락을 그대로 경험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위험하고요. 세력들은 물량을 털어내기 위해 폭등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세리가 긴급하게 맨틀코인 세력으로부터 여러분들께 lockup 해제 일정과 세력이 탈출하는 일정 모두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요. 세력이 상승시킬 가장 비싼 매도 구간까지 자세한 정보를 공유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래프는요. 맨틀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표입니다. 세리가 긴급하게 맨틀코인 세력으로부터 다음 lockup 해제 일정을 확보했습니다. 정말 중요하고요. 다음 lockup 해제 일정은 극비 정보이기 때문에 lockup 해제 정보를 유튜브 영상에 공개하게 되면 다른 채널에서 악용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리에게 구독 시청해주시는 분들께만 맨틀코인의 다음 lockup 해제 일정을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리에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지금은요, 절대로 스스로 진입하시면 안 됩니다. 정말 위험하기 때문에 안전하게 세리에게 정확한 정보 듣고서 lockup 해제 직전 폭등에서 수익 챙기신 다음 세력과 함께 빠져나가셔야 합니다. 맨틀코인 세력은요, 바보가 아닙니다. 절대로 개미 태우고 최고 폭등, 최고 수익을 챙겨주지 않습니다. 맨틀코인 세력들 흔들면서 폭등 줄 거고요. lockup 해제 직전에 우리는 폭등해서 수익을 챙겨서 세력과 함께 빠져나가야 합니다. 맨틀코인 홀더분들, 오늘 세리 정보를 놓치시면 중요한 기회를 놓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맨틀코인의 초기 투자자들의 lockup 해제 물량은 매우 많습니다. 따라서 세력들은 물량을 매도하기 위해 맨틀코인을 폭등시킬 겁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건요, 맨틀코인이 어디까지 폭등할지, 그리고 언제 lockup 해제 되는 건지입니다. 맨틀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은요, 극비 정보입니다. 유튜브에서는 다음 lockup 해제 일정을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해당 자료 가려두었는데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세리에게 구독 시청해주시는 분들께만 맨틀코인의 다음 lockup 해제 일정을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렵게 입수한 정보인 만큼 제 직통 연락처 띄워드리겠습니다. 오팔오사에 삼칠일구 맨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맨틀코인의 다음 lockup 해제 정보를 공유드리겠습니다. 그리고요, 맨틀코인 세력들이 진입할 가장 싼 최저점 진입 가격부터 세력들이 털고 나갈 가장 비싼 매도 구간까지 모든 정보를 자세하게 공유 드리겠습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건요, 맨틀코인의 다음 lockup 해제 일정인데요. 세리가 알려드리는 다음 lockup 해제 일정 직전에 수익을 챙기지 못하시면 얼마 전 있었던 상장 폭락을 그대로 경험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위험하고요. 지금 코인으로 단타 치시다가 손실폭 크신 분들 너무나 많으실 텐데요. 세리가 여러분들 손실된 시드 복구시킬 가능성 높은 코인에 대한 정보도 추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세리가 알려드릴 코인은요, 다음 lockup 해제 일정에 대한 정보가 있는 코인입니다. 정말 중요하고요. 다음 lockup 해제 일정만 알고 있으면 우리는 수익을 챙겨서 세력과 먼저 빠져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지금부터 다음 lockup 해제 일정 정보를 확보한 코인 정보 빠르게 전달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스케줄표는요, 세리가 어렵게 확보한 lockup 해제 스케줄입니다. 이제 대폭등을 앞두고 있는 코인의 세력과 투자 기업의 lockup 해제 일정을 고스란히 담고 있는데요. lockup 해제 직전에 폭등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lockup 해제 일정표는 핵심적으로 중요한 정보입니다. lockup 해제 일정을 모르면 대폭등을 알 수가 없고 수익을 챙겨서 먼저 빠져나가는 게 어려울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 lockup 해제 일정표만 우리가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그 누구보다 큰 폭등에서 세력과 함께 수익을 챙겨서 먼저 빠져나갈 가능성이 매우 높아집니다. 세리가 대폭등을 앞두고 있는 코인의 lockup 해제 날짜와 시간이 담긴 계획표를 확보했습니다. 정말 대박이고요. 절대로 이 기회 놓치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정확한 날짜와 시간만 알고 있다면 대폭등에서 세력과 함께 수익을 챙겨서 빠져나갈 가능성이 매우 높아집니다. 유튜브에서는 대폭등을 앞두고 있는 코인과 lockup 해제 날짜 시간을 공유드릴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블러 처리해두었는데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세리에게 구독 시청해주시는 분들께만 대폭등을 앞두고 있는 코인과 lockup 해제 날짜 시간까지 아주 자세한 정보 공유드리겠습니다. 어렵게 입수한 정보인 만큼 제 직통 연락처 띄워드리겠습니다. 오팔오사에 삼칠일구 별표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대폭등을 앞두고 있는 코인과 lockup 해제 날짜와 시간이 담긴 계획표를 공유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인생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기회이고요. 우리는 이 기회 꽉 잡고 가야 합니다. 세리가 대폭등을 앞두고 있는 코인의 lockup 해제 날짜와 시간이 담긴 정확한 계획표 공유드리겠습니다. 세리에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만 눌러주시면 됩니다.